지금 뭐 오억대 분양가가 나올 수 있을까요? 용인시 처인구 집가 상승률 뭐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많이 올랐죠. 삼성 반도체 옆에 이동택지지구 생기죠. 거기 이제 뭐 분양가 상한제로 알고 있는데 아파트를 짓는다. 분양가 상한제라고 하더라도 그곳에 이제 아파트를 공급할 시행사가, 자, 안녕하세요. 부동산 책가방입니다. 자, 요새 용인이 핫합니다. 제가 지금 또 용인 현장을 또 하고 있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 진짜 분위기가 굉장히 핫합니다. 그래서 주요 뉴스들을 조금 한번 찾아보고 살펴보면서 시청자분들께 지금 이런 이런 뉴스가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좀 전달드리고자 어, 영상을 좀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뉴스로 제가 한번 살펴보긴 했는데 모바일 메인 언론사 위주로 체크를 하고 어, 좀 보겠습니다. 자, 이틀 전이죠. K반도체 세계 일 등 만들겠다. 어, 이재명 대통령의 이야기 때문에 이제 기대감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반도체 산업 지원을 이제 아무래도 최우선 어, 경제 공약으로 내세웠기 때문에 국내 반도체 업계에서는 기대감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어, 생산세 공제하고 연구개발 지원, 반도체 업계 희망사항이 대거 공약에 반영됐기 때문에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또 더불어민주당이 국회 과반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관련 법안 개정이 정책 집행의 속도를 내줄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일 호 공약 반도체 지원, 경제 패권 반도체에 달려, 이건 뭐 페이스북에도 직접 올리셨죠. 압도적 초격차 초기술로 세계 일 등 반도체 국가를 만들겠다. 그래서 오늘날 글로벌 경제 패권은 바로 누가 반도체를 지배하느냐에 달려있고, 우리에게 반도체를 지킨다는 말은 우리 미래를 지킨다는 그런 의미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용인 지역이 굉장히 호재로 작용을 하는 것 같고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대선 기간에도 당선되기 전에 퓨리오사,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방문하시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라는 말을 어, 직접적으로 또 하시면서 국가정책으로서 좀 많은 관심 뭐 이런 것들이 쏠리다 보니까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용인이 이만큼 핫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또 이재명 대통령의 이야기죠. 어, 일 호 공약 반도체, 한국판 엔비디아 육성, 속도 붙나, 대대적 투자와 지원으로 미래를 주도하는 산업 강국으로 이제 도약을 하겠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고, 어, 주요 반도체 관련 공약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놓은 걸 살펴보면 최첨단 메모리로 에이아이 주도의 반도체 초격차 시대에 대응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어, 재생에너지 확대 공약에도 반도체 업계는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같은 비슷한 내용입니다. 경기도지사 출신인 이재명 대통령의 경기도 일 호 공약은 세계 반도체 산업 중심지 육성, 어, 핵심은 성남, 수원, 용인, 화성, 평택, 안성, 경기 남부 지역이고요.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어, 적기에 조성해서 연구개발부터 설계, 테스트, 생산까지 완결형 생태계를 구축하겠다는 것입니다. 국가산단 기업 이전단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용인 마크밸리가 뭐 한 요쯤 돼 있을 겁니다. 국가 주도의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오는데 이 주변이 개발이 안 될 수가 없죠. 안 될 수가 없죠. 이 인근에 또 천구백오십만 평 또 개발 제한을 또 해제했죠. 수자원 보호구역으로 이제 지정된 곳인데 이제 천구백오십만 평이라고 합니다. 사실 국가산단이 승인되기 이전에 이미 해제가 됐고요. 그리고 나서 국토부 승인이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관련 기사는 또 찾아보면 직접 찾아보셔도 좋고요. 여기에 들어오는 이제 인부들 총 십만 명 이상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 십만 명의 인구가 들어오게 된다면 도로부터 어, 재정비가 될 거고, 실제로 계획안이 지금 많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오늘 낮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지금 팹 일 기 공사를 하고 있죠. 착공이 지금 들어갔죠. 인근에 있는 도로부터 지금 다, 어, 확장하거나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스팔트를 다시 깔고 있고, 그러니까 정비를 하고 있다, 뭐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똑같이 토목을 하면서부터 뭐 도로부터, 어, 많은 개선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실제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을 갔다 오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도로부터 개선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한전 뉴스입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포함해서 전력망 확충 계획을 확정했다고 합니다. 첨단 전략 산업단지에 이제 전력 공급이 원활히 돼야 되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늘어날 전력 수요가 이제 많아지겠죠. 이제 공사를 하면서부터도 변전 설비 계획을 이제 마무리 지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거에 관련한 그런 뉴스입니다. 어, 이번 설비 계획이 이천삼십팔 년까지 칠십이조 팔천억을 투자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칠십이조 팔천억. 제가 알기로 고덕 삼성이 이제 사업비로 들어간 게 백이십이조 정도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전력망만 까는데 고덕 삼성에 들어간 사업비의 반이 들어가는 수준이네요. 굉장히 많은 비용이 투입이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같은 내용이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전력 공급 차질 없게 하기 위해 칠십이조 규모의 설비 계획을 수립하고 확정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용수 공급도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이거는 오월 이십일일 뉴스인데 지금 사십구 킬로미터인가요? 그거를 지금 깔고 있습니다. 사업비 이조 이천억 용수 관련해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삼성 이거 뭐 들어온다 했다 안 들어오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 이런 것들을 해소하는 기사들이죠. 전력, 뭐 용수 공급 계획, 뭐 이런 것들이 확정됐다라는 그런 뉴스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또 일 호 공약 내세웠던 또 반도체 관련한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용인 아파트 값이 삼 주 연속 상승했다고 합니다. 반도체 클러스터하고 지티엑스 수혜를 호재로 이제 가격이 많이 올랐다, 뭐 이런 내용의 뉴스입니다. 용인에서도 처인구만 이 년 연속 전국 일 위를 달성을 했고요. 반도체 클러스터의 최대 수혜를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사 내용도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이 본격화되면서 경기 용인의 아파트 가격이 삼 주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고요. 자, 삼성도 곧 삽 뜬다. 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사백팔십 조 투톱, 어, 이제 시동 걸었다. 하이닉스는 뭐 이미 착공이 들어갔고, 삼성전자도 조성에 본격 나설 전망이다. 사백팔십조 원을 투입하는 초대형 프로젝트가 본궤도에 올랐다는 평가다. 국내 반도체 투톱의 투자가 속속 가시화되면서 용인 일대 분양시장도 이제 들썩이고 있는 거죠. 저는 뭐 아파트 가격은 총 세 개의 단계로 상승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발표, 그 다음에 확정, 그 다음에 착공, 그 다음에 준공 때는 오히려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준공 때는 그렇게 크게 많이 안 오르는 것 같고, 이렇게 상승 루트를 띄지 않나 대한민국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삼성은 아직 착공도 안 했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처인구 토지 가격 상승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검색 한번 해볼까요? 어, 외지인 토지 쇼핑지가 됐대요. 용인 처인구가 투기판된 반도체 특구. 토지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자, 이렇게 되면 앞으로 아파트가 공급이 된다 해도 문제예요. 왜냐면 토지 가격이 높아졌기 때문에 만약에 거기에 높은 가격으로 형성된 이곳에다가 만약에 아파트를 짓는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뭐 오억대 분양가가 나올 수 있을까요? 용인시 처인구 집가 상승률 뭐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많이 올랐죠. 삼성 반도체 옆에 이동택지지구 생기죠. 거기 이제 뭐 분양가 상한제로 알고 있는데 아파트를 짓는다. 분양가 상한제라고 하더라도 그곳에 이제 아파트를 공급할 시행사가 뭐 오억대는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다. 뉴스를 좀만 찾아봐도 뭐 이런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선착순 계약, 잔여 물량 소진 빠르죠. 지금 현재 제 모델하우스에 있어서가 아니라 진짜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 이제 시행이 되면 집을 사기가 더 어렵다 판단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 부동산에 관련한 호재라든지 뭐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는 그런 전문가들의 얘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조금 빠르게 움직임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 지금 뭐 교통이 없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마어마한 규모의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오고 그 안에서 이제 십만 명 이상의 사람이 이제 들어오는데 이런 것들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기 때문에 십만 명이 들어오는 곳에 교통영향평가를 안 한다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고, 그래서 개발이 무조건 된다. 이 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눈에 절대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이제 걱정을 하시는데, 직주 근접이 되어 있는 곳에는 절대 이제 교통 해소가 안 될 수가 없다. 동탄 신도시 처음 이제 개발할 때 많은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죠. 근데 지금까지 이십 년 이상이 지나오면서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동탄에도 많은 대기업들 많이 들어가 있고 경부선 라인을 따라서 많은 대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처인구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동탄보다 동탄만큼 될 걸로 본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 중에 천구백오십만 평 해제되, 해제된 거 처인구 이 내용이죠. 사십오 년간 용인 발전을 막았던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마침내 해제됐다. 천구백오십만 평, 이게 어느 정도, 이게 어느 정도 크기냐면요, 동탄 일, 이 신도시 다 합친 것보다 더 큽니다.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가늠이 가실까요? 근데 이게 해제가 먼저 해제가 됐고, 그리고 나서 국토부 승인이 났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뭐 이런 것들 다 뉴스를 기반으로 조금만 찾아보면 다 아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좀 자신있게 힐스테이트 마크밸리 브리핑을 하고 있고요. 푸르지오 원 클러스터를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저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데, 저는 엄연히 입지적으로는 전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이버 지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쪽이죠. 이게 일 단지, 여기가 이 단지, 여기가 삼 단지인데, 여기가 이제 총 삼천육백 세대 정도 되죠. 입지 자체가 아예 틀립니다. 여기는 이제 구도심하고 아무래도 거리가 가깝다 보니까 직선거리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근데 푸르지오에서 이제 삼성까지는 아니 여, 여기거든요. 여위치거든요. 삼성이 들어오는 게. 대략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직선거리 한 팔 킬로미터. 저희 마크밸리 같은 경우에는 동탄하고 가깝죠. 육, 칠 킬로미터. 그러니까 이 차이인 거죠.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의 경우 용인 구도심을 생활할 수 있다. 마크밸리는 동탄에 한 오 킬로미터. 근데 삼성이 가깝죠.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아니죠. 여기 이렇게 들어오는데, 근데 푸르지오하고는 또 멀죠. 이런 차이입니다. 그래서 어떤 게 좋다, 어떤 게 나쁘다, 좋다 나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도 위치적으로 이렇게 극명하게 다르기 때문에 뭐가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삼천육백 세대 일, 이, 삼 단지 그렇게 따지면 마크밸리 육천오백 세대에 육백육십 세대입니다. 이렇게 몰려있는 거를 보면 이런 차이다. 분양가는 일 차가 이제 완판이 됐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삼성이 국토부 승인이 완료가 되고 나서 이제 분양을 했기 때문에 분양가가 조금 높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이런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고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부동산 책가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